다음은 지도 선생님 훈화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훈화하세요.
제가요?
뭐요?
오늘 여러 믿음반 여러분들하고 선생님하고 오늘 하루 1박 하면서 여러 가지 배우게 된 것을 선생님도 아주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또 어제부터 오늘 하루 종일 선생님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믿음반 어린이들 데리고 하루 영원히 추억에 남도록 또 어른들한테 대하는 법, 절하는 법, 또 어른들에게 차를 대접하는 거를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하는 것을 선생님 나름대로 많이 생각을 하고 그랬으니까 오늘 우리 예절을 잘 지키면서 한번 잘 배우고 또 밥도 우리 같이 한번 체험학습에 우리 해서 먹고 이렇게 또 내일 아침까지 이렇게 잘 지내보도록 하자. 알았지?
네.
이상.
경례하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요. 경례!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다음은 예절실 교육 안내를 해주겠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뭘 배울 건가? 그거를 안내해 줄 거예요. 아래는 차 손님 오면 이렇게 다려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효도, 부모님께 편지 쓰기, 제례, 명상의 시간, 취침인사, 잠자기, 일어나기, 아침 식사 및 정리정돈, 퇴소식, 등교, 이렇게 해서 15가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15가지를 짧은 시간에 다 할 수 없어서 지도 선생님께서 이걸 골라가지고 한 10가지 정도로다 5가지 정도는 아마 빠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저녁 식사 요거에 대해서는 22명이니까 그 이따가 주의에 대한 거는 이따 앉아서 이야기를 해주고, 우선 요 절차가 15가지 있다 하는 것만 알면 돼요. 이상으로 생활 예절실 아니 하나 빠졌네. 다음은 예절실 생활 교육 안내가 있습니다. 지금 이야기한 거는 무엇을 교육할 건가 입소 교육 안내를 해준 거고, 예절실에 들어왔으면 어떻게 생활해야 되느냐, 여기 규칙이 있어요. 선생님이 한번 읽어줄게. 따라서 독창을 읽어봐요.
예절실 생활규칙.
예절실 생활규칙.
수련생은 1.
수련생은 1.
단정하고 바른 몸가짐을 유지한다.
단정하고 바른 몸가짐을 유지한다.
2.
2.
작은 소리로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한다.
작은 소리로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한다.
3.
3.
사용하는 모든 물건을 아낀다.
사용하는 모든 물건을 아낀다.
4.
4.
모든 물건은
모든 물건은
사용 후 제자리에 보관한다.
사용 후 제자리에 보관한다.
5.
5.
장난이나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
장난이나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